자, 여기는 인테리어가 지금 신혼부부들이 가장 좋아하는 지금 화이트 골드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갔어요. 거실이고, 여기 좀 보여주세요. 여기가 이제 하나의 룸이에요. 작은 방. 자, 여기 방문으로 짠! 자, 이쪽으로 들어오세요. 자, 여기가 이제 새로 오픈한 투룸이에요. 이제 설계 변경이 들어가서 요렇게 지금 아이 방으로 꾸며놨어요. 자, 좀 쭉 둘러봐 보시고, 그리고 지금 설계 변경이 들어가면서 요렇게 또 장까지 아주 잘 비치를 해 두었고요. 그래서 이제 막 오픈이 시작이 됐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, 어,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히 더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